<laughs> 점점 그레이트 헝거가 되어가는 거예요.
Always facing the world, chasing the girl, baby. He's got to be crazy.
뭐 또 궁금한 거 없어?
이십 년 후에다.
거기 오늘이 며칠이라고 했지?
내가 말이야.
너희 아빠를 내가 다시 살릴 수도 있지 않을까?
아, 신기하네. 진짜 바뀌었네.
너 지금 엄청 당황했지?
일이 잘못돼도 전화기는 끝까지 가지고 있어. 내가 다시 바꿀 수 있으니까.
누군지 아세요? 연쇄살인마 오영수. 너 아빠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내가 왜 경찰한테 잡히는지 정확하게 알아.
진짜 네가 그랬구나.
씨, 너 내가 찾아서 죽여버릴 거야.
이런 사소한 거 하나로 사람 인생이 바뀐다니까.
됐고, 그리고 제가 또 버닝에서 정말 <laughs> 종서 배우의 연기를 보면서 정말 궁금했거든요. 이 또한 호기심이었던 것 같아요. 아, 저 배우는 실제로 만났을 때 어떨까? 같이 연기를 하면 과연 어떤 시너지를 낼 수 있을까? 실제로 촬영장에서도 어, 저한테 굉장히 새로운 자극과 신선함을 많이 준 친구예요.
캐, 캐릭터끼리는 사이가 좋았다고 할 수 있는 게 몇 장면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매, 매번 이렇게 톰과 제리처럼 붙는데 <laughs> 연기할 때가 아닌 이제 카메라 밖에서의 모습들은 너무 많이 받은 게 많고요. 맛있는 것도 많이 받았고. 어떤 맛있는 거 받으셨나요? 항상 음식이 이렇게 많아가지고.
아, 막 팬분들이 간식차도 보내주시고.
네, 커피차부터 시작해서 중간중간에 해외 왔다 갔다 하실 때에도 뭐 이렇게 선물을 항상 꼭 갖다 주셔가지고 정말 받았던 게 많은 기억이 있어요.
저기요, 오작교미의 직박구리라고 해요.
아.
네, 가시죠. 여기로. 너는 보니까 like도 꽤 몰렸을 것 같은데 너는 왜 나야?
그냥 네가 제일 성병 안 걸린 애처럼 생겼던데? 야, 넌 사랑이 뭐라고 생각해?
사랑? 글쎄, 나는 잘 모르겠네. 내가 원래 소설 썼었거든.
음.
그래서 진짜 존나 성공하고 싶었었다. 결국에는 포기했지 뭐.
음.
내가 제일 좋아하는 소설가가 이런 말 했었단 말이야. 사랑을 해보지 않은 자는 소설을 쓸 수가 없다. 하, 내가 그 말 들은 다음부터 그냥 안 써지더라고.
내가 너 소설 쓰게 해줄까?
We are looking for a Viola one oh three M. Escaped from the home of mentally insane adolescents, and she is considered dangerous.
This is little old you, all alone in this big bad world?
Dude.
You okay?
You don't sound like you're from around here. You live in New Orleans?
I'm not going back there.
I don't want to go back!
She's a little miracle.
She's a fugitive.
Stop running! If you see this girl, do not look in her eyes.
안녕하세요. <laughs>
와, 정말로 진짜 제 스타일이에요.
아주 오랜만에 일반인이에요.
어, 생동감 있어.
잠시 눈으로 확인하실 시간 드릴게요. 여기 심장 A. 바로 경매 시작할게요.
도대체 어떻게 된 상황이야? 여기에 지진 같은 게 난 거야. 니네는 장기 팔아 처먹다가 이 꼬라지 난 거고.
살아있으면 안 되는데.
지금 누가 죽어도 안 이상한 상황이잖아.
내 콩팥을 떼가겠다고? 당신이 팔았잖아! 야, 이씨 미친!
아저씨 오늘 몸값이 대충 다 해서.
폭탄입니다. 폭탄? 놈들이 폭탄고를 설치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아!
이러다 죽겠습니다. 정신 차려! 지금 나가야 합니다. 엎드려! 총 내리라고! 살고 싶으면 총 내려. 얼른 내려! 알았어, 알았어. 아, 치우지 마.
총 치워. 안 치우면 쏜다.
쏴봐.
총 안 치우면 쏜다니까!
쏴보라고. 쏴봐!
그럼 쏠 수밖에 없겠네. 우린 총 안 치울 텐데.
여보세요? 내 친구 중에 발레하는 애. 걔가 죽, 죽었어요. 해야 할 일이 좀 있어요. 사냥 비슷한 거요.
I see blood shooting cold. I can feel the evil coming, but I don't know where the fuck should I go.
어. 야, 어떻게 된 거야? 네 동생이 왜 날 찾아온 건데? 내가 왜 네 애인이라는 거야?
우리 형 사랑해요?
어, 죄송해요. 내가 한 번은 봐준다고. 내 제일 친한 친구 동생이니까.
야, 나하정, 너 배역 하나 안 맡아볼래? 심지어 단역 아니고 네가 주인공이야.
그만 이십억 줘봐. 그럼 내가 생각해볼게.
그래, 이십억 줄게.
결혼하려는 자,
깨려는 자,
불가능한 시작된다.
미션이
당신 우리 형 애인 아니잖아. 우리 형 옆에서 사랑꾼 사모님 연기하기로 맘먹었어요?
거짓말 아니고 연기.
어.
넌 도환이 동생만 아니었으면 오늘 나한테 죽었어.
거기 서서 선택해. 나야, 그 여자야.
우리 도환이 착하지?
저 여자 미친 거지? 우리 말아먹기 하려고 뭐 작정이라도 했대?
하나는 결혼해달라, 또 하나는 하지 말아달라. 난 누구 말을 들어야 하나?
미쳤구나, 이지안. 드디어 미쳤어.